안녕하세요, 찐구리입니다. 오늘은 체인소맨 116화 리뷰 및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16화의 시작은 아사가 불가사리들의 식욕 여부를 판단하면서 시작합니다. 아사는 불가사리를 별로 먹기 싫어하는 모습인데 덴지는 어떻게든 불가사리를 먹여보려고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결국 덴지와 아사는 불가사리를 먹는 듯 냄비에 넣고 끓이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장면은 바닥에 수많은 항모가 떨어져 있으며 아사는 이 항모들이 왜 여기에 잔뜩 있을까 의문을 품습니다. 이에 덴지는 원래대로 돌아가면 팔려고 모아둔 거라 대답합니다. 또한 이 돈은 같이 살고 있는 녀석에게 필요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대학에 갈 정도로 머리가 좋고 대학은 돈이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 같이 살고 있는 녀석은 새로운 지배의 악마인 나유타입니다. 97화를 보면 덴지가 나유타를 데리고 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확실합니다. 그리고 덴지는 나유타가 평범하게 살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고 말합니다. 다음 장면은 불가사리가 다 익어서 먹방을 하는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배가 고픈 나머지 아사는 먹지 못한다는 생선도 먹습니다. 역시나 먹지 못하는 걸 먹으니까 아사는 헛구역질을 시전하고 이 부분을 보고 덴지는 아사에게 너 재미있는 놈이잖아? 라고 합니다. 아사는 이 칭찬에 기분이 up되며 본인이 매력적이냐 물어보고 덴지는 옛날 친구 느낌이 난다고 대답해줍니다. 이 두 문장이 이번 화에서 가장 키포인트가 되는 핵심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본인이 매력적이냐 물어보는 부분입니다. 매력이란 마음을 사로잡아 끌어들이는 힘입니다. 즉, 덴지가 아사에게 매력을 느끼게 된다면 강한 호감을 가지고 있는 것이니 아사는 덴지를 무기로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아사는 덴지를 무의식적으로나마 무기로 만들 생각을 한 겁니다. 두 번째는 덴지가 옛날 친구가 생각이 난다고 했는데 덴지가 말하는 옛날 친구는 파워일 확률이 정말 높습니다. 하지만 2부 스토리상 2부에서는 파워를 다시 만날 확률은 극히 낮습니다. 다시 한번 떡밥을 풀어주고 3부에나 다시 만날 것 같습니다. 본론으로 넘어와서 아사는 여기서 탈출할 방법이 떠오른 것 같다고 합니다. 그리고선 돈을 모으라고 하며 100만엔을 모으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아사는 100만엔으로 아쿠아리움을 산다며 아쿠아리움의 창이라고 말하며 수족관을 무기화시키려고 하는 장면으로 마무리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